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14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1월 14일입니다. 바로 마약 의혹과 관련한 백해룡 경정이라는 사람이 경찰로 다시 복귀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자들이 다시 백해룡 경정한테 관심을 가지게 된 날인데, 자, 오늘 기자들하고 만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파견 명령 자체가 기획된 음모다. 내가 간파해서 응하지 않으려 했는데 신분이 공직자라서 응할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었다. 이 사건의 실체를 확인했기 때문에 더는 동부지검에 머무를 이유가 없다고 판단해 파견 해제를 요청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백해룡 사태라는 거의 출발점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지금 많은 분들이 잊고 있는데, 자, 백해룡 경정이 서울 영등포경찰서 형사과장이던 때죠. 2023년 1월에 말레이시아인 마약 운반책 3명을 붙잡아서 이 사람들이 필로폰 74kg 밀수를 하는 거를 적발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진술을 통해서, 자, 세관 공무원이 봐줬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수사를 진척시키려고 했는데 서울경찰청 간부가 보도자료에서 세관 직원 연루 부분을 빼달라고 요구했다. 그 다음에 영등포 경찰서장으로부터 용산에서, 이때는 윤석열 그 대통령실이죠, 심각하게 보고 있다며 브리핑 연기를 지시받았다. 요게 핵심 내용이고요. 여기에 이제 그 9월에는 심지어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이 말레이시아 마약을 들여와서 내란 자금을 마련하려고 했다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 백해룡 경정 사태의 출발이죠, 어찌 보면. 그러니까 이제 요 9월 그 뭐 내란 자금설 뭐 이런 거 그 전에 이미 6월에 대검찰청에서, 자, 뭐 이게 만약에 세관이 봐줬다, 그리고 서울경찰청이 그 이 마약 수사하지 못하도록 외압을 행사했다. 이거 심각한 일이죠. 그러니까 대검찰청이 합수단을 꾸립니다. 검찰, 경찰, 관세청, 금융정보분석원 등 한 20명 규모의 합수단을 꾸립니다. 이때 백해룡 경정은 여기 없습니다. 왜냐하면 백해룡 경정은 자기는 외압을 받은 당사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거기에 합류시킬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논리적으로 모순이죠. 그 실체가 있느냐, 이 마약 밀수에, 마약을 밀수한 건 맞는데 그거를 과연 세관이 도와줬느냐, 경찰청이 그걸 못하게 했느냐, 뭐 이런 실체가 있느냐. 뭐 더 나아가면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뭐 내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말레이시아 마약을 밀수하려고 했느냐, 뭐 여기까지 갈 수 있겠죠. 여하튼 이걸 주장한 당사자가 백해룡 경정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여기 포함시킬 수가 없었던 거죠. 포함시켜서도 안 되고요. 그런데 여기에 변수가 터집니다. 이른바 음모라고 얘기한 백해룡 경정이 오늘 음모라고 얘기한 변수, 그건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10월 12일에 이재명 대통령의 대통령실에서 서면 브리핑을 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백해룡 경정을 검경 합동수사팀에 파견하라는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백해룡 경정이 이 사건에 대해 잘 알기 때문에 참여해야 한다는 것이다. 법무부에 이런 방침을 내린 것이고 이행 여부는 법무부가 판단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요거는 다 서면 브리핑 내용하고 그 언론 보도에 다 나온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대통령의 지시가 만약 없었다. 작년 10월 12일에 지시를 뭐 그 전에 했는지 하여튼 공개된 게 10월 12일입니다. 없었다고 그러면 백해룡이라는 사람이 합수단에 파견 명령을 받을 일이 없었죠. 그러니까 백해룡이 오늘 파견 명령 자체가 기획된 음모다. 그 다음에 자기가 간파해서 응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공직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는 건 결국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지시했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없이 합수단에 갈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음모를 꾸민 게 되는 겁니다. 그 얘기죠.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가 없었다면 파견명령 자체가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파견명령 자체가 음모다, 기획된 음모다 그러면 대통령이 뭔가 음모를 기획해서 백해룡 파견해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자, 이게 얼마나 맞는 건가? 글쎄, 저희가 이재명 그동안의 이 과정을 쭉 지켜보면 뭐가 있었는지는 사실은 뭐 명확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적어도 음모를 대통령이 꾸몄다면, 꾸몄다고 백해룡이 지금 주장하니까, 그러면 결국 백해룡 이 마약사범의 실체, 또 이 세관 직원의 그 어떤 뒤봐주기, 이 실체를 규명하는 것보다는 백해룡을 엉뚱한 주장 못하도록 합수팀에 넣어서 고립시키자, 함정에 빠뜨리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다는 건데, 백해룡 주장의 골자를 우리가 뜯어보자면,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럴 만한 동기, 그거는 현재 감지되지가 않습니다. 뭐 대통령이 그럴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백해룡 잘 모르고 있었을 텐데 그전에는. 다만 백해룡이 9월에 주장한 윤석열 부부의 내란 자금설 뭐 이런 데에 좀 꽂혀가지고 그 흥미로운 주장인데 한번 합류해서 당신이 직접 한번 그 내란 자금 규명해봐, 뭐 그랬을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거는 백해룡이 내란 자금설을 주장한 이후의 얘기지. 응? 뭐 굳이 그거 어떤 음모를 꾸며서 백해룡을 함정에 빠뜨리자고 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냥 중립적 객관적으로 볼 때. 그런데 지금 기획된 음모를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파견명령 자체가. 근데 그 파견명령은 이재명 대통령 지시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지금 백해룡이 경찰로 복귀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을 직접 저격한 거죠. 왜 나를 거기 파견명령 해가지고 지금 이 사태를 만들었노? 이 얘기 아닙니까? 그게 음모라는 겁니다. 음모. 그런데 검경 합수단이 12월 초죠. 내놓은 중간수사 결과를 보면 오히려 백해룡이 제기한 의혹의 대부분이 다 실체가 없다 이렇게 돼 있고, 아마 조만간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할 텐데 발표할 거나 뭐 있나 모르겠어요. 실체가 없는 결과를 발표한다는 게 얼마나 참담한 일입니까? 그동안 헛수고했다 뭐 이런 얘기. 쓸데없는 어떤 그 주장을 내놓은 사람, 그 사람 때문에 더군다나 중간에 대통령이 끼어서 야, 그 사람까지 같이 해서 한번 이거 실체를 규명해봐 그랬는데 아무런 실체가 없다 이런 수사력 낭비, 돈 낭비. 그런데 지금 와서 백해룡은 이걸 파견명령 자체가 음모라고 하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음모를 꾸몄다 이런 얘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최종 수사 결과 발표할 텐데 거기서 이제 검경 합수단의 그 합수단이 해명해야 할 내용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 바로 백해룡이 주장한 이른바 파견 음모설, 이걸 해명해야 될 판입니다. 이제 그 백해룡 주장이 맞다면 결국 이재명 대통령하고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 동부지검장이 이 합수단을 이끌었으니까 이 두 사람이 백해룡을 끌어들여서 뭔가 함정에 빠뜨리는 음모를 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사실일까요?
뭐 저희가 보기엔 그랬을 것 같지는 않은데, 뭐 백해룡이 뭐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라고 대통령과 동부지검장이 짜고 아, 이 사람 함정에 빠뜨리자, 그래서 파견명령 냈을까요? 그랬을 것 같지는 않은데, 자, 어찌됐든 간에 이런 게 이제 언론에 지금 오늘 대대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같은 평론가는 물론이고 기자들도 궁금해집니다. 백해룡은 왜 대통령에 대해서 파견 명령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대통령의 지시인데 그게 기획된 음모라고 얘기한 근거가 뭐였나 하는 부분. 그럼 실제 또 음모가 있었나? 그러면 우리가 모르는 백해룡만이 아는 무슨 음모가 있었나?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제 백해룡 경정이 본인이 경찰로 복귀하면서 이제는 본인의 파견 명령을 내렸던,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이 내린 거나 마찬가지죠. 내렸던 이재명 대통령을 딱 지금 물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관련자들, 이재명 청와대, 그 다음에 임은정 동부지검장, 그 다음에 뭐 다른 사람 누가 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이 백해룡 파견 명령을 내렸을 때 과연 음모를 꾸몄는가 꾸미지 않았는가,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백해룡 경정도 뭐 원래부터 저는 뭐 그 주장을 믿지를 않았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은 뭐 음모든 아니면 그 주장을 믿었든 뭐든 간에 파견명령을 내렸으니까. 근데 이게 기획된 음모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본인이 느낀 과정을 조금 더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줬으면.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이 문제를 일으킨 거거든요. 적어도 백해룡 문제를 이렇게까지 키운 거는 이재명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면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 궁금해집니다. 백해룡 경정이라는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지난 수개월간 이 행정력 낭비, 그 다음에 어떤 국가 예산의 낭비, 그 다음에 국민들의 피로감, 이게 이렇게 커졌는데, 자, 지금 와서 이제 경찰로 복귀하면서 이제는 본인 파견 명령을 사실상 내렸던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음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저도 궁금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백해룡 경정에 대해서 경찰이 추가적인 조치가 뭔가 필요한 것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어쨌든 이 음모라는 부분에 대한 실체 또다시 규명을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